안녕하십니까. 오늘 출고 차량인 삼부레져칸 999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이 원하셔서 청색 데칼이고요. 아직 타이어는 교체하기 전입니다. 4채널 CCTV가 장착되어 있고 에어서스가 장착되어 있고 쿨맨 차량입니다. 한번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서스 요걸 올리면 올라가고 내리면 내려가도록 에어서스 게이지가 달려 있죠. 그리고 고정변기와 SOG가 기본 장착되어 있고 화장실 환기팬이 장착되어 있고 주유구, 전기실 자동 환기 시스템입니다. 인버터를 켜거나 한전 충전하거나 꽂으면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한전 충전 시스템이고요. 밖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광은 1800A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고객님이 원하셔서 자전거 캐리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청색 데칼이고요. 독일산 전동 수동 어닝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수납 공간이 동급칸보다 가장 높고 넓습니다. 한 뼘 정도 높고 한 뼘 정도 넓고요. 매립할 수 있는 수납함이 양쪽에 이렇게 고객님 요청으로 장착했습니다. 등이 있고요. 220V, 12V. 필요시에 간단하게 야외 샤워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틀어서 손을 씻을 수 있도록, 발을 씻을 수 있도록 물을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청수 주일 거고요. 에어라인, 에어로 청소를 하죠. 차에 먼지도 청소하고 바람도 넣고 눈이 오거나 비가 왔을 때 또 가능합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운전석 쪽에 캠핑하다가 밤새 눈이 내렸을 때 본네트 쪽에나 에어로 붑니다. 야외 12V, USB 220V 전기 콘센트고요. 동파 방지, 냉온수 겸용 야외 샤워기입니다. 번호키가 장착되어 있고 전동 발판이 되어 있습니다. 발판을 열고 우측에 신발장이 있고요. 여기도 신발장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쇼바가 달려 있어서 이렇게 문을 열어도 걸리지 않고 간접이 없습니다. 이렇게 간접이 없고요. 가구는 화이트 가구입니다. 한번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을 틀어놨고요. 보시면 창문을 제가 커튼을 다 쳐놨습니다. 여기에 태양광 충전하는 거, 외부 등, 여기에 MPPT 100짜리가 들어있고요. 왼쪽에 수납함, 전자레인지 무회전판입니다. 여기 다용도 수납 공간, 그 다음에 220V, 12V 보일러 조절, 인덕션, 코브라 수전과 싱크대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가 깊고 넓습니다. 가구는 화이트 가구고 소파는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 아쿠아 샤무드로 되어 있고, 에어컨은 캐리어 인버터 방식의 벽걸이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12V 220V, 저기도 12V 220V, 저쪽 TVD에도 똑같이 다 장착되어 있고요. 제가 아직 오늘 출고차인데 냉장고를 지금 켰습니다. 온도를 맞췄고요. 자, 대형 냉장고가 탑재되어 있고 독일산 냉장고입니다. 130여만 원을 하는 겁니다. 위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상부장 수납 공간이 굉장히 큰 게 장점입니다. 수납 공간의 극대화, 짐을 넣을 때 캠핑 중에 수납 공간이 커야 되는데 이삭에 제가 999보다는 1.5배 정도 수납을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크다는 거. 그리고 내리면 모기장이죠. 당연히 모기장. 한번, 죄송합니다. 내려보겠습니다.
창은 굉장히 강해서 밖에서는 안이 안 보이고 안에서는 밖에 보이는 칼라 유리입니다. 주먹으로 때려도 깨지 않는 굉장히 탄탄하고 시인성이 좋고 이렇게 90도로 세 군데가 다 열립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캠핑할 때 특히 스텔스 모드에서 차 안에서 밖에 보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여기서 TV 보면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사방이 확 트여서 시인성이 아주 좋습니다. 서랍 밑에 이렇게 수납 공간, 왼쪽에 신발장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 전환도 가능한데 침대 전환에 대해서 손님들이 궁금해하시는 분들 테이블은 이렇게 이동합니다. 이렇게 이동하고 제가 침대 전환을 잠깐 해서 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은 댐퍼 도어입니다. 화장실은 댐퍼 도어고요. 화장실 안에도 220V 콘센트가 되어 있고 일체형 세면대가 아닌 이렇게 작은 코너 세면대를 선택했을 때 고객님에게 마이너스 40만원을 마이너스 해주는 마이너스 옵션입니다. 기본 코너 세면대를 빼고 하는 거고, 댐퍼 도어는 하단이 이렇게 막혀 있고 상단이 막혔기 때문에 샤워 시 물이 안 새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운전석에 통로 커튼이 돼 있고 이 속에는 스펀지가 들어 있어서 단열이 잘 돼 있습니다. 두껍고 단열이 잘 돼 있습니다. 출입보다 단열이 되어 있고, 벙커는 고객님 원하셔서 벙커 커튼이 아닌 벙커 이렇게 지퍼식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일단 벙커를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벙커에 TV가 장착되어 있고요. 저기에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있고, 고객님이 원하시면 이 자리에 옷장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선반도 있고, 고객님은 옷장을 선택 안 하셨고 옷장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특히 벙커 쪽에 창이 이렇게 각도가 90도로 열리기 때문에 굉장히 시인성이 좋습니다. 벙커를 보시면 창이 다 열리고 당연히 모기장은 있겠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사면에 이렇게 창이 있고 각도도 90도 열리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하고 시인성이 좋습니다. 잠깐 이 차를 여기서 한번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캠핑박사 김병도는 최고가 아니면 만들질 않습니다. 제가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찍기 때문에 화질이 좋지도 않고 유튜브보다는 실물이 훨씬 좋다는 얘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이 기스가 나지 않는 게 특징이고요. 고객님이 원하시면 커튼이 아닌 요거 이렇게 지퍼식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핸드폰 한쪽에 들고 있어서 여는 게 조금 불편한데요. 오른손으로 드니까 왼손으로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서 지퍼식으로 완전히 벙커와 여기가 이렇게 딱 막는 방법도 있습니다. 지퍼식으로 이쪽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고객님에 따라 원하시는 분들은 커튼도 있고 저렇게 지퍼식으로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잠깐 제가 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핸드폰을 잠깐 놓겠습니다. 침대 전환을 한 상태입니다. 침대 전환을 방으로 쓰도록 침대 전환을 했고요. 밑에 보면 테이블이 약해서 불안해 하시다는 분은 이렇게 스탠으로 봉을 만들어서 이렇게 받쳐놨죠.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전혀 무너지거나 그런 것 없이 탄탄합니다. 그래서 방으로 침대 전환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라돈이 나오지 않는
떠나갈까봐 불안해질 때면 내가 있단 걸 잊지 마라.
이렇게 대리석 선반도 되어 있고, 청수 200리터, 오수 180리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항상 넌 눈치를 보며 다른 사람들의 기분을 맞춰주고 있어.
이거는 인산철 배터리 600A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누군가 너를 미워해. 대체 왜? 누군가 또 너를 사랑해. 알잖아, 사랑만 받고 살 수 없는 걸. 혹 누가 널